예쁘게 다 칠했네요. 오, 여기는 한 3개월 전에 오픈한 거거든요. 그러면서 오픈해서 본인이 직접 하나하나 칠한 거예요. 사람 안 쓰고. 그리고 여기 처음에 엉망이었었는데, 와, 이걸 처음에 이거 저기 페인트를 사람 쓰고 하려더니 450만 원인가 달라 그래서 본인이 직접 했대요. 그리고 이렇게 버너키도 본인이 직접 사서 다 달고 지금 한 3개월 정도 계속 하고 있는 거예요. 여기 사시고 계신 분들이 너무 좋대요.
지금.
네, 여기를 넣어서
그래서 벽을 타는 거야, 지금. 외벽을 타고 내려와서 이쪽으로 튀어나오는 거야.
네.
거기도 돼 있어요? 여기는 방수가 돼 있는데 깨진 것 같지 않은데.
네.
먼저 한 다음에
아니라 이 녹슨 게 이게 계속 녹슬어서 이게 구멍이 조그마니까 잘 안 나갈 거라고.
네.
이 가는 걸로 썼으니 이걸 여기서 자꾸만 걸리지.
네.
뭐 에어컨 틀어보면 돼. 네, 요 가운데 걸로 이렇게 돌리면 돼.
네.
밤 12시.
밤 12시 여기.
밤 12시 30분. 그 다음에 7시.
아침이요?
아니, 아침 말고 밤 7시. 밤 7시.
7시.
저녁 7시 30분.
네.
그리고 10시.
밤 10시.
30분. 그리고 해서 아니야.
이게 막 됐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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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어.
그리고 낮 3시.
그만해.
3시.
낮 3시 30분. 그리고 11시.
아침이
아침 11시 30분. 그리고 아침에 일어나서 출근할 적에 7시부터 7시 30분. 그렇지. 그러면 몇 시간이야 지금?
1시간, 2시간, 3시간 반이요.
3시간 반이지? 그렇게 해서 오토로 놔. 오토. 오케이.
그럼 그때만 켜져.
이때만.
해.
24도로 하고요. 그 다음에 이거 오토로 놔두는 거예요.
응. 이제 오토로 끄면 꺼져.
이제 끝났어요.
이제 요때쯤 자동으로 켜질 거야.
근데 켜지면 또 이게 20도 되는 것 같아. 아, 진짜.
아니, 안 켜져.
아니에요, 아니에요.
어,
이렇게 되고 이걸 닫고 그 다음에 이걸 닫고
절대 안 켜져.
네.
그 다음에 이제 문을 닫아 놓는 거야.
그 가운데로만 쑥 나오고 이 사이에 안 들어가고 일로 다 빠지잖아.
약간 이렇게 만들라는 거죠. 약간 이렇게 해서
그렇지, 그렇지. 이렇게. 응.
절로 이렇게 약간 기울여서 경사 갈 수 있게끔.
그렇지.
안녕.